안녕하세요. 이모저모입니다. 강원랜드 카지노 개장 이후 슬롯머신에서 역대 최고 당첨금인 9억 8,700만원 상당의 잭팟이 터졌다. 강원랜드는 지난 17일 오후 10시 50분께 수도권에 사는 40대 오모 씨가 슬롯머신 게임 슈퍼메가 잭팟에 당첨됐다고 18일 밝혔다. 슈퍼메가 잭팟은 기계 60대를 연결한 슬롯머신에서 누적된 당첨금을 한꺼번에 지급하는 게임이지만 현재는 코로나19 거리두기로 절반인 30대만 운영한다. 오 씨의 당첨금은 9억 8,719만 7,214원이고 지급액은 6억 9,400만 원대로 알려졌다. 기존 강원랜드 카지노 슬롯머신 최고 당첨금은 2018년 2월 슈퍼메가 잭팟의 9억 100만 원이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